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아멘. 성경에서 이렇게 전투 현장에 대한 묘사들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전투 현장 가운데서 실제로 나라, 이스라엘 나라와 이방 민족들 간의 실제 전투의 현장들이 있는, 있는 것들도 있고, 오늘처럼 영적 전투의 현장을 묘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 즉 팔백오십 대 일로 영적인 전쟁을 하는 전투 현장, 갈멜산 전투 현장에 어, 되어 있습니다. 시대적으로는 아합 왕이라고 하는 북이스라엘, 기원전 한 구 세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북이스라엘의 상황입니다. 성경에서 아합 왕을 굉장히 못된 왕, 하나님을 믿지 않는 왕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스라엘 실제 역사상에서는 아합이 다스리던 시대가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부흥하고 소위 말해서 잘 먹고 잘 사는 시대였다고 합니다. 근데 아합의 성경에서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가 믿고 따르는 신이 여호와 하나님, 그들을 출애굽해서 인도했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그 가나안 시절에 가나안 땅에서 하는 바알 신, 아세라 신을 섬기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그 아합 왕을 섬기는 일에, 아합 왕이 섬, 바알 섬기는 일을 열심히 했던 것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신자들을 굉장히 핍박했고, 특별히 예언자, 선지자들에 대해서 엄청난 핍박을 해서 그들의 자취를 감추지, 감추어 버렸습니다. 다 숨어 있거나 죽거나 이런 일들이 있었고, 지금 엘리야 혼자 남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엘리야도 아합을 피해 여러 가지 도망 다녔는데 아합은 엘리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아합이 믿음이 더 좋은 게 엘리야가 기도해서 가뭄이 일어났다고 십칠 장 일 절에 생각이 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엘리야를 잡아서 어떻게 하면 이 땅이 더 풍요로워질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려고 하는 거죠. 갈멜산에 모아놓고 이제 누가 진짜 하나님이냐라고 하는 것을 선택하게끔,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여호와냐에 대한 전투 현장입니다. 방법은 오늘 십팔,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송아지 한 마리들 이렇게 소를 잡고 놓고 하늘에서 불이 어떤 신이 예배드릴 때 내려오냐였고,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이십오 절부터 쭉 나오는 말씀은 그것을 생생하게 묘사하는 거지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은 아침부터 시작해서 오후 늦게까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예배를 드려서 자신의 신이 불이 내려, 불을 내려서 신을 증명하기를 원했고, 심지어는 뭐 자해까지 하며 피를 흘리는 그런 자신들의 전통 방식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루어지지 않았고, 엘리야가 나타나서 그 제단에 심지어 물까지 엄청 부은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제단이 사라지는, 제단이 불이 내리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난 후에 삼십구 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엘리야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두 가지 적과 싸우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전쟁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전쟁은 보이는 바알과 아세라, 그 예언자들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가뭄의 시대, 그리고 우상이 팽배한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선택하셨습니다. 엘리야를 부르셔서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엄청난 핍박이 있었고 숨어 지내야만 했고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시대에 엘리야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팔백오십 대 일 싸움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 신앙을 버리지 않고 더 나아가서 그들 앞에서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면서 이 전쟁에서 온전하게 승리할 수 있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한 사람의 엘리야로 부르십니다. 이 하나님이 잘 드러나지 않는 이 시대, 특별히 군 안에서 군선교가 참 어렵고 요즘엔 지휘관분들도 교회 가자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는 이 시대에 우리가 놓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걸 그냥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지혜가 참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군선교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게 할 수 있을까? 한 사람의 엘리야를 찾고 계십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내가 부를 것이다. 이에 불로 응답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아까 저희가 읽었던 것처럼 삼십구 절에 엘리야로 말미암아 여호와 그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한 사람의 엘리야로 부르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게끔 하십니다. 이 모든 일에 여러분들이 한 사람의 엘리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사람의 엘리야로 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엘리야가 싸우는 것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제사장 그 예언자들 뿐만 아니라 오늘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그는 아직도 움직이지 않고 있는 자신의 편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전쟁을 하기로 결단하고 나서 가장 먼저 했었던 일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부르는 일이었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근데 백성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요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까? 인정하는 사람이었죠. 그들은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 바알이 판을 치는 이 상황에서 자신을 드러내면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을 거고, 심지어 바알이 섬기는 왕이, 바알을 섬기는 왕이 이 땅의 왕이 되니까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소위 말해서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소들이 한 마리 날 거 두 마리 나는 것 같고 내가 지금 조금 풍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내가 마음은 여호와를 섬기는 것 같지만 어, 겉으로 보기에 내가 바알 섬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여호와 신앙을 버리지 않았지만 그들은 두 개를 다 잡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상대로 엘리야는 너무 열광적인 사람이고 너무 편협한 사람이고 너무 한 사람, 한 여호와만 이렇게 따지는 외골수인 사람이라고 평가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의 엘리야를 부르십니다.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는 엘리야를 부르셔서 지금도 뜨, 뜨거운 것도 아니고 차가운 것도 아닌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불을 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국방대 교회가 참 좋은 교회입니다. 이 뜨거운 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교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 하루, 오늘 또 우리에게 또 한 사람의 엘리야가 되어서 아직도 넘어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아직도 여호와일지 바알일지 온전하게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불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구역이, 그리고 육해공 해병대와 우리 군인 천사 군인교회가 회복되어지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들이 사방 열방에서 퍼져나가게 되기를, 한 사람의 엘리야를 통해서 나타났듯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이런 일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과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을 통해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나는 일들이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같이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